안녕하세요. 뽕미네 꽃방입니다. 오늘 처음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는 호스트비비추입니다. 아주 뭐랄까 금색깔이 굉장히 선명하게 들어있어서 잎이 황금무늬가 가득한 호스트비비추고요. 이 아이는 지금 대품이에요. 아직 꽃대는 없는 상태고 꽃은 비비추하고 똑같은 보라색 꽃이 피고요. 꽃 아니어도 잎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고, 아이고, 어, 잎이 너무너무 예쁘고 요 아이가 지금 거의 한 세 촉 정도 심어져 있고요. 비비추는 월동을 잘해서 매년 무난하게 꽃을 보여줄 수 있는 아이요. 월동을 잘한다는 건 베란다에 두셨 베란다나 아니면 어, 아랫지방, 아주 아랫지방은 노지에 해 놓으셔도 이듬해 다시 일어나는 아이고요. 요렇게 잎 색깔이 굉장히 화려하면서도 예뻐서 요 아이는 호스트비비추는 굉장히 잎도 예쁘고 꽃은 봄, 여름에 피는 보라꽃이 비비추 꽃하고 똑같은 아이지만 매년 무난하게 꽃을 보여줘서 아주 아주 사랑을 받는 호스트비비추입니다. 호스트비비추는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. 호스트비비추 잎 색깔이 황금 색깔이 굉장히 화려하면서도 예쁜 호스트비비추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. 아까 보여드린 아이는 호스트비비추, 얘는 중투비비추예요. 중투라는 말은 어, 야생화에서 중투는 이렇게 색상이 섞인 품종을 중투라고 하는데, 아까 호스트비비추는 안쪽 색깔이 황금색으로 더 화려해 보이고 요 아이는 약간 연초록에 초록이요. 찐초록과 초록이 음, 섞여 있는 아이고요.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작년에 지금 월동하고 저랑 다시 일어나는 아이인데, 이렇게 조금은 작게 키우고 싶어서 저는 마사에 키우고 있고, 요 아이 중투비비추입니다. 중투비비추는 똑같은 꽃은 보라꽃이 피고요. 요 아이는 한 촉씩 심어져 있습니다. 중투비비추입니다. 요 아이는 지난번에 소개시켜 드릴 때는 꽃이 없이 보여드렸는데 근상백정화 가격은 만 천 원이고요. 지금은 꽃대가 가득하게 와 있습니다. 하얀 꽃이 바글바글 이렇게 와 있고 이렇게 근상으로 올려놔 있, 올려져 있는 아이인데, 어, 근상이라고 하는 거는 오래 묵혀서 뿌리를 들어 올리는 거를 근상이라고 하는데, 요 아이는 지금 제가 갖고 근상으로 갖고 온 지 삼 년째가 돼서 그런지 뿌리도 깨끗하게 보이고 이렇게 보시면 목대도 굉장히 굵고 꽃도 굉장히 바글바글 와 있는 아이예요. 근상 백정화의 가격은 만 천 원이고요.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매년 무난하게 물만 말리시지 않으면 꽃을 보여주는 아이고요. 이렇게 꽃이 진 아이도 보이고 꽃이 핀 아이도 보이는데, 이렇게 된 아이들은 이렇게 진 꽃은 바로바로 이렇게 따주시면 꽃도 빨리 오고 어, 세력도 이 꽃한테 가기 때문에 더 많은 꽃이 더 이쁘게 보실 수 있, 있고요. 이렇게 진 꽃은 정리해서 이렇게 따주시면, 이렇게 보시면은 아예 안에는 봉우리가 있고 꽃도 있는데 이렇게 진 꽃 빨리빨리 이렇게 정리해줘서 따주세요. 그래야 꽃도 예뻐지고 꽃도 많이 보여주고요. 근상 백정화였고요. 이 아이의 가격은 만 천 원입니다. 야생 다루마 수국이 이제 꽃을 한참 피워주기 시작을 해요. 이 다루마 수국은 꽃이 한 몸 안에서 어, 이렇게 보시면 어, 아주 귀여운 꽃이 바글바글 피는 아이고요. 야생 수국이에요. 야생 수국이라고 하는 거는 일반 수국보다 어, 꽃이 조금 늦게 와서 어, 일반적인 수국은 꽃이 올 때 따뜻하게 해줘야지 꽃을 봉우리를 빵 하고 터트려 주는데, 이런 아이들은 꽃이 조금 여름 따뜻해질 때 오기 때문에 그 꽃 관리는 안 하셔도 돼서 매년 무난하게 꽃을 볼 수 있는 아이고요. 다루마 수국 굉장히 깨끗하면서도 어, 수국 중에서도 저는 이 아이가 꽃이 굉장히 깨끗하면서도 예쁘게 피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꽃이 많이 핀 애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, 여기 이제 이게 다 핀 꽃이거든요. 깨끗하면서도 하 약간 아이보리 톤의 깨끗한 꽃이 되게 매력적이고, 이렇게 보시면 음, 꽃도 매년 무난하게 보여줄 수 있는 아이고요. 야생수국 다루마 수국입니다. 이런 야생수국들은 이제 꽃이 다 져서 가을이 되면 전지를 해서 조금 잘라주시는 게 더 좋거든요. 그래야 이렇게 목대가 튼실하게 굵어지는데, 지금 이 부분이 전지에서 요순 요순 요순이 새로 올라온 아이들이에요. 다루마 수국 야생수국입니다. 오늘도 열심히 열심히 달려본 뽕미네 꽃방 뽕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